아, 소백산 가는 길에 다람쥐. 야, 보호색 장난 아닙니다, 지금. 완벽한. 아이씨, 놓쳤다. 와, 완벽한 자기 방어입니다. 이야, 참. 이 다윈의 진화론, 요사이는 적자생존 이런 말을 안 쓴다는 말이 있죠. 그거는 적자생존은 전에 사회학자 스펜서의, 허버트 스펜서에 의해서 적자생존 이런 말이 다윈 이전에 벌써 있었다는 소리가 있고, 다윈하고 비슷한 시기에 그 윌리스라는 사람이 똑같이 여기 자연 선택, 그 인공 선택에 대비해서, 아이고, 아이고, 놓쳤다, 씨. 모르겠다. 아이고, 마치겠습니다.